자, 안녕하세요. 미남인데요. 자, 이번에는 강서면허시험장 B코스를 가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일종 보통차로 자, B코스를 돌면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여기 시험장에서 나오면 직진으로 나옵니다. 자, 나오면서 자, 입구에서 이제 B코스 A, B, C는 우회전이에요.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자, 보행자 신호 보고 빨간 불이면 가고요. 파란 불이면 섭니다. 자, 빨간 불이면 왼쪽에 차 오나 보고 횡단보도쯤에서, 자, 없으면 자, 맨 오른쪽이 버스 정류장이니까 자, 삼 차선으로 들어옵니다. 자, 이 단 넣고 출발 들어왔으면 이제 삼 단 넣고요. 자, 이제 B코스는 자, 여기서 이제 김포공항 지하차도로 바로 갈 건데요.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농산물 시장입니다. 자, 농산물 시장 지금 이제 신호에 걸렸는데요. 자, 중립 놓고 클러치 떼고 있다가, 자, B, C, D는 자, 여기서 자, 삼 차선에서 지금 저희가 삼 차선으로 바로 나왔거든요. 삼 차선에서 다시 이 차선으로 차선 변경을 해줍니다. 저 앞에서. 자, 여기 농수산물 시장 지나서 삼 차선에서 이 차선으로 미리 변경을 해주면, 자, 여기가 차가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차선 변경을 해주면 좋습니다. 차선 변경은 뭐 정해진 구간은 없습니다. 자, 이 단 출발하면 바로 삼 단 넣고요. 자, 가면서 이제 좌측 깜빡이 켜고, 자, 백밀러 보고요. 자, 왼쪽으로 한 칸만. 자, 들어오면 깜빡이 끄고 사 단. 자, 또 걸렸습니다. 이제 여기가 외발산 사거리예요. 자, 브레이크로 먼저 속도 줄이다가, 자, 나중에 이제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 줄이고, 줄이고, 단속 조작입니다. 줄이고, 자, 앞차의 뒷바퀴가 살짝 보일 정도. 자, 정지. 자, 정지했으면 이제 중립, 클러치 떼고요. 자, 이때 정지하고 중립 놓고 클러치를 안 떼면 삼 점 감점이고요. 브레이크를 안 밟고 있으면 정지시 미제동으로 또 삼 점 감점이 됩니다. 자, 이제 여기가 외발산 사거리고요. A 코스는 여기서 우회전을 했었습니다. 외발산 사거리에서. 그러니까 A 코스 말고는 B, C, D 코스는 이제 저쪽으로 공항대로 쪽으로 우회전을 안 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왼쪽으로 미리 차선 변경을 해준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차, 이 두 번째 차선까지 들어와서 계속 직진을 하면 여기가 이제 지하차도 옆길이 돼요. 그래서 차 없는 데서 지금 미리 변경을 해놓은 거고, 자, 이제 차선 변경이 없습니다. B 코스가 제가 보기엔 가장 쉬운 코스인데, 자, 거의 차선 변경도 없고요. 길도 간단하고, 자, 그리고 B하고 D 코스는 같은 코스입니다. 같은 코스인데, 자, 방향만 오른쪽으로 먼저 가냐 왼쪽으로 먼저 가냐 그 차이예요. 공으로 따지면, 자, 동그란 원이면, 자, 오른쪽으로 한 바퀴를 도냐 왼쪽으로 한 바퀴를 도냐 그 차이입니다. 자, 그래서 같이 외우시면 되고요. 자, B코스 같은 경우는 이제 나와서, 자, 우회전을 해서 이제 김포공항 지하차도로 갈 거예요. 자, 이, 지금 여기가 저희가 와 있는 차선이 이제 지하차도 옆길이 됩니다. 그리고 내비 멘트도 나오는데, 내비 멘트는 지금은 안 나와요. 지금은 안 나오고 오백 미터 전부터만 나오는데, 자, 지금 이 시험장 밑에가 지하차도예요. 이 강서면허 시험장은 길을 외우실 때 지하차도로 외우시면 됩니다. 자, 시험장 밑에가 지하차도고 그 다음 지하차도에서 유턴을 할 거예요.
자, 삼 단 출발하고 좀만 가면 바로 삼 단 넣어주세요. 자, 속도 좀 내주고, 자, 소리가 커지죠? 자, 클러치 밟고 엑셀 띄고 사 단 띄고 엑셀. 자, 여기가 제한 속도는 칠십 킬로미터니까 사 단 넣고 한 육십 정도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가 이제 시험장 밑에 있는 지하차도고요. 자, 그 다음 지하차도까지 계속 삼 차선으로 갑니다. 자, 이제 이 신호가 조심해야 되는데 여기가 천주교 삼거리인데요. 자, 이 신호가 언제 바뀔지 몰라요. 거의 바뀌는 타이밍인데 한 번 더 보고요. 자, 안 바뀌면 십 미터 앞에서 엑셀 조금 더 밟아줍니다. 지금 바뀌었죠? 자, 진입하기 전에 바뀌면 서야 되고요. 진입한 다음에 바뀌는 건 그냥 가셔도 돼요. 자, 이제 계속 삼 차선, 왼쪽 두 개 차선이 지하차도로만 가는 차선이에요. 지하차도가 세 개가 연속으로 있습니다. 자, 이 왼쪽으로 들어가는 건 C코스 때 들어갈 거예요. 지하차도를 들어갑니다. C코스는. 자, 저희는 그냥 계속 이 삼 차선으로 갑니다. 자, 여기 이제 코너인데, 자, 여기가 급커브는 아니에요. 그래서 속도는 계속 유지해 주시고, 자, 이 실선을 밟으면 십 점, 십 점이 감점됩니다. 그래서, 자, 실선 밟지 않게 멀리 보시면서, 자, 코너에 주의하시면서 이제 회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김포공항 지하차도 이제 나왔습니다. 지하차도가 나오면, 자, 지하차도 옆길로 저희가 그냥 들어오게 되죠. 자, 여기서 이제 유턴을 할 거예요. 자, 브레이크 속도 줄이고, 자, 이것도 신호 대기니까 이제 중립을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항상 섰다 출발할 때는 이 단으로 출발할 겁니다. 자, 이 단 다시 넣고 사 단으로 그냥 가시면 시동 꺼져요. 자, 요 난간, 난간 오면 좌측 깜빡이 공식입니다. 자, 삼 단. 자, 앞차들이 천천히 가네요. 자, 여기는 이제 샛길 유턴입니다. 신호가 없어요. 유턴인데. 자, 이 지하차도 난간을 따라서 난간에서 난간으로 갈 거고, 자, 십 미터 정도 전에서 속도 줄이고, 자, 이 단으로 다시 바꿔주세요. 완전히 바꿔주고 클러치만 떼고 갈 거예요. 엑셀 안 밟습니다. 자, 신호 없으니까 자, 가도 되죠? 한 바퀴 정도 핸들을 꺾어주세요. 길을 보면서, 왼쪽 시야를 보면서, 자, 중간쯤 되면 핸들을 한번 풀어줍니다. 자, 풀어주고 오른쪽을 보는 거예요. 차가 오면 서, 서, 서야 되겠죠? 자, 이때 깜빡이 꺼지면 다시 켜고, 자, 차 없으면 바로 돌아서, 자, 난간에서 난간 쪽으로 일 차선으로 들어옵니다. 자, 다음에 이제 엑셀 한번 밟아주고 삼 단을 넣어줍니다. 자, 여기 난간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최대한 천천히 가셔야 돼요. 자, 속도 내면 이제 사십 되면 사 단, 클러치 밟고 엑셀 띄고 사 단, 클러치 다 띄고 엑셀. 자, 그리고 제한속도 칠십이니까 자, 오십에서 칠십 사이로 속도를 내면서 갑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시험장 쪽으로. 자, 그래서 이제 시험장으로 안 들어가고요. 자, 저 수명산 파크. 자, 저 수명산 파크 아파트 단지 쪽으로 좌회전을 해서, 자, 수명산 파크 삼 단지에서 유턴을 할 겁니다. 자, 그럼 그대로 계속 가면 됩니다. 차선 변경이 없습니다, 여기는. 자, 이렇게 동시 신호 나왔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다음에 이제 노란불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노란불 나왔죠? 저는 노란불일 때 지나갔어요. 실격입니다. 자, 이렇게 정지선 전에서 노란불이 나왔는데 저는 그냥 지나가 버려가지고 실격 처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난간이 오면, 자, 여기 이제 지하차도죠. 시험장 밑에 지하차도인데 난간 오면 좌측 깜빡이 켜고요. 자, 공식입니다. 난간이 지나가면서 이제 좌측 깜빡이 켜고, 자, 여기서 이제 세 칸이 왼쪽으로 늘어나요. 난간 끝나는 데서. 자, 이제 여기서 주의할 게, 자, A 코스는 맨 왼쪽 좌회전 첫 번째 차선으로 들어가는데 B, C, D는 한 칸만. 자, 여기서 B 코스는 왼쪽으로 직진 첫 번째 차선으로 한 칸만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차선 변경을 한 칸만 해줘요. 자, 들어왔죠? 속도 줄이고. 자, 들어오면 이제 깜빡이 꺼야 돼요. 자, 쓰면 중립, 클러치 떼고. 자, 여기가 이제 외발산 사거리인데, 자, 이 사거리에서 헷갈리는 분들이 있어요. A 코스는 저 맨 왼쪽 좌회전 차선에서 이제 좌회전을 해서 공항대로로 들어갈 거고요. B 코스, C 코스, D 코스는 자, 여기서 직진을 할 겁니다. 시험장으로 들어가든가, 자, 이 B 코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수명산 파크로 들어갑니다. 수명산 파크로 좌회전을 할 거기 때문에, 자, 왼쪽으로 한 칸만 들어옵니다. 여기서 직진을 합니다. 자, 직진을 해서 이제 가다 보면 이제 시험장이 나오죠. 농산물 시장이 있고, 자, 저희 교차로가 세 개가 연속으로 있어요. 농산물 시장, 그 다음 삼거리가 강서면허시험장, 그 다음에 부모텔 삼거리가 나옵니다. 저희는 부모텔 삼거리에서 좌회전해서 수명산 파크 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이 단 출발, 클러치 밟고 엑셀 띄고 삼 단, 클러치 다 띄고 엑셀. 자, 붕 소리 나면, 자, 빨라지죠? 클러치 밟고 엑셀 띄고 사 단. 자, 이제 쭉 가면, 자, 이 왼쪽 차선이 좌회전 차선이에요. 농산물시장 좌회전 차선. 여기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자, 저희는 직진을 합니다. 자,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속도가 줄었다 다시 갈 때는, 자, 거기에 맞는 이십 이하니까 다시 이 단을 넣어주고 갑니다. 자, 삼 단. 자, 여기가 이제 독도예요. 자, 독도, 여기가 이제 시험장이죠. 시험장 삼거리를 지나서, 자, 그대로 계속 직진해서 온 거예요. 자, 그럼 시험장 삼거리를 지나면 이제 부모텔 삼거리인데, 여기가 좌회전이 두 개 차선이 다 좌회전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두 번째 차선에서 좌회전을 할 거예요. 시험장 지나면서 좌측 깜빡이 켭니다.
자, 서면 중립. 자, 진행을 합니다. 자, 여기가 신호가 되게 짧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맨 끝에 서 있었거든요, 거의. 자, 이 단으로 출발하고 이 단으로 돌 거기 때문에 삼 단으로 오다가 만약에 돌 거면 이 단으로 바꿔주고요. 자, 신호를 한번 더 봅니다. 바뀌었죠? 자, 정지. 여기 신호가 되게 짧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진입하기 전에도 신호를 한번 더 봐주셔야 돼요. 자, 중립, 클러치 떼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좌회전인데요. 자, 여기가 부모텔 삼거리예요. 자, 여기서 이제 좌회전을 하게 되면, 자, 왼쪽에 유도선이 있습니다. 유도선이 두 개가 있어요. 지금 카메라 상에서는 이제 두 번째 유도선만 보이는데, 자, 왼쪽에 유도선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저 유도선, 두 번째 유도선을 왼쪽에 두고 좌회전을 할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시험 보시는 분들 중에 여기서 이제 제일 많이 실격되는 게 이제 신호 위반으로. 자, 지금 파란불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카메라 상에서는 안 보이는데, 자, 이렇게 파란불이 나오면 오른쪽 두 개 차선 직진차들이 갑니다. 이때 나도 모르게 출발을 같이 해요. 저희는 좌회전을 할 건데, 자, 직진 신호가 나오면 긴장하고 있습니다. 시험 볼 때는 긴장을 하기 때문에, 자, 신호가 나오면 옆차들이 가니까 어, 가야 되나 하고 같이 기아를 넣고 출발하는 경우가 있는데, 자, 그렇게 되면 신호 위반으로 실격이 됩니다. 여기는 직진 다음에 좌회전이 나오거든요. 동시 신호가 됩니다. 직진 다음에 동시 신호. 직진도, 직진은 살아있고 좌회전 신호가 하나가 더 생겨요. 자, 그때 출발하셔야 됩니다. 꼭 주의하셔야 돼요. 여기서 많이 낚여요. 자, 꼭 말씀드립니다. 여기 항상 좌회전할 때 많이 낚여요. 직진할 때는 별로 안 낚이는데, 좌회전 신호가 나올 때, 좌회전할 때 좌회전 신호가 아니고 직진 신호 때 좌회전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좌회전, 직진 다음에 이제 좌회전이 나오면 저 앞에 두 번째 유도선. 자, 그럼 유도선을 잘 보세요. 횡단보도 지나면서부터 있습니다. 유도선이. 그러니까 횡단보도까지는 그냥 직진으로 가다가 횡단보도 지나면서부터 유도선이 내 운전자 몸이 왔을 때, 유도선 시작되는 부분이 자, 운전자 몸쯤 왔을 때 그때부터 핸들을 꺾을 거고요. 한 반바퀴 정도면 돕니다. 자, 출발 신호 나왔습니다. 자, 그럼 유도선쯤 오면 반바퀴 정도 꺾어서 길을 보고요. 자, 이 차선에서 이 차선으로 들어옵니다. 자, 삼 단. 자, 회전을 다 하면 이제 삼 단 넣고요. 자, 속력 내주면서, 자, 빨라지면 사 단. 자, 이제 저기 가서 유턴을 할 거예요. 그래서, 자, 여유가 되면 여기서 이제 미리 차선 변경을 왼쪽으로 한번 해줍니다. 이 차선이니까. 자, 일 차선으로 한번 변경해주고요. 자, 깜빡이 끄고요.
자, 여기서 주의, 주의, 주의할 게 왼쪽 포켓차로로 들어가면 안 되고요. 요 빨간 길로 들어오셔야 돼요. 자, 여기도 유턴이 됩니다. 자, 여기서 유턴 하시면 안 되고, 우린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신호, 그러니까 수명 중고교 입구인데요, 여기가. 자, 요 입구를 지나서 그 다음 사거리에서, 자, 요 사거리 말고 다음 사거리에서 유턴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저 육교 있는 데서 유턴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도로는 제한속도가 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자, 아까 김포공항 가는 쪽은 칠십 킬로미터였는데, 자, 여기는 육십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자, 사 단까지 넣는 건 똑같아요. 똑같은데, 자, 육십, 한 오십에서 사십에서 한 육십 정도 가주면 됩니다. 한 오십 정도가 가장 좋겠죠? 사 단의 기아 범위는 사십에서 육십이니까, 자, 사 단으로 가시면 돼요. 삼 단으로 무리해서 가시면 감점됩니다. 자, 신호 나오면 이 단 넣고요. 자, 클러치 서서히 시동 안 꺼지게. 자, 출발 삼 단. 그러니까 리듬을 타면서 가시는 게 좋아요. 기아 변속 할 때도. 자, 쭉 속도 나죠? 자, 소리가 커지네요. 사십 됐네요. 클러치 밟고 엑셀 띄고 사 단. 자, 가다 보면 이제 육교가 나옵니다. 자, 이 육교 지나면서부터, 자, 그 다음 신호에서 유턴이니까 육교 지나면서 좌측 깜빡이를 켤 거예요. 자, 이제 여기도 포켓차로가 있습니다. 왼쪽에. 자, 그럼 깜빡이를 켜고, 자, 왼쪽 포켓차로, 이번에는 빨간 길로 들어가지 말고 포켓차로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럼 여기 화살표쯤 오면 이제 속도를 줄입니다. 자, 속도 브레이크 먼저 줄여주고, 자, 클러치 밟고, 자, 포켓차로로 들어가면서 이 단을 바꿔줍니다. 자, 이 단 넣었죠? 자, 그럼 클러치 떼고, 자, 깜빡이는 껐다 킵니다. 자, 이제 여기는 좌회전 시 보행 신호신데, 자, 유턴이 좌회전, 정면의 신호가 좌회전이나 보행자 신호, 횡단보도가 파란불일 때 유턴이 됩니다. 자, 이때 두 개 신호가 안 나왔죠? 직진 신호죠? 자, 그러면 정지해서 쓰고 중립 놓고, 자, 클러치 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시면서 신호를 미리 보시면서 오셔야 돼요. 그리고 이 단을 무조건 넣어야 되고, 자, 좌회전 신호 나왔죠? 자, 이 단 넣고 핸들 끝까지 꺾어서, 자, 클러치로만 회전을 합니다. 자, 돌아서 삼 차선. 자, 들어왔으면 이제 엑셀 한번 밟아주고 삼 단. 자, 다시 돌아갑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이제 시험장으로 들어가면 이게 B코스입니다. 자, 속도 빨라지면 사 단. 자, 그럼 삼 차선, 유턴해서 삼 차선으로 계속 가시면 돼요. 여기 차선 변경이 없습니다. 그냥 쭉 가서 바로 부모텔 삼거리에서 우회전해가지고 시험장으로 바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대로 속도 내면서 가시다가, 자, 신호도 미리 보고요. 자, 빨간불, 그럼 미리 미리 브레이크 먼저 밟아주고요. 밟아주다가 이제 속도가 어느 정도 줄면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로 단속 조작을 해줍니다. 단속 조작, 나눠서 밟아준다는 거예요. 브레이크를 한 번에 밟지 말고 살짝 살짝 밟으면서, 자, 내가 원하는 위치까지 와서 정지를 해줍니다. 자, 정지하면 중립, 클러치 떼고. 자, 이때 정지하는 거리는 앞차의 뒷바퀴가 약간 보일 정도로 서주시면 돼요. 자, 신호 나왔습니다. 출발. 클러치 떼고, 자, 서서히 출발하면 엑셀 한번 밟고 삼 단.
자, 엑셀 쭉 밟아주고 한번. 자, 소리가 커지면, 자, 사십 됐습니다. 사 단. 자, 그럼 이제 여기 코너, 여기 코너에서 너무 속력 내지 말고요. 자, 서서히 돌아서, 자, 이제 코너를 다 돌면 저 앞에 부모텔이 보입니다. 검은 호텔이 보이는데, 자, 부모텔이 보이면 우측 깜빡이 켜고, 자, 우회전이에요. 속도 줄이고 이 단입니다. 자, 다이아몬드쯤 오면 속도 줄이고 브레이크 밟고, 자, 이제 클러치 밟고 이 단. 자, 브레이크 떼고 클러치 떼고, 자, 여기 횡단보도인데 사람이 건너나 보고요. 자, 안 건너면 갑니다. 자, 가면서 횡단보도 지나면서 왼쪽을 한번 보고요. 자, 여기서 이제 우회전해서 들어갈 건데, 자, 이렇게 보면 택시들이 서 있어요. 여기가 차선이 넓어서, 자, 서서히 가면서 이 택시 옆으로 갑니다. 자, 그래서 우측 깜빡이 켜고 선 쪽으로 붙어서 가다가, 자, 반대편에 좌회전차가 오나 보고요. 좌회전차가 없으면, 자, 여기서 이제 우회전으로 들어가는데요. 자, 이때 횡단보도가 빨간불이든 파란불이든 사람만 없으면 가도 돼요. 자, 그러면 돌아서, 자, 맨 오른쪽 길로 들어옵니다. 이때는 이제, 자, 클러치하고 브레이크로만 사-, 사용하고요. 자, 이렇게 언덕에 섰어요. 여기 입구가 언덕인데, 자, 이때 반클러치를 먼저 해주세요. 출발할 때. 자, 반클러치로 떨 때 브레이크를 띱니다. 자, 이 언덕 올라가는 요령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여기서 시동 꺼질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들어오면 이제 바로 평행주차인데요. 자, 여기서 이제 일 번, 이 번, 건물 뒤에 삼 번, 사 번, 네 개 중에 하나 검정원이 시킵니다. 자, 그럼 그 중에 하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